오늘은 친한 동료들 만나러 여의도에 왔습니다. 중간 지점쯤? 근데 다 어디지? IFC몰 일로 들어가는 IFC몰 바람이 엄청 불고 조금 춥네요. 아, 운전자들이 아직 안 와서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사람 진짜 많네. 사람 없어서 여기서 만나자고 한 건데. 뭐 먹지? 뭐 먹을지는 알아봐야겠다. 음식을. 어, 뭐야? 이렇게 안쪽에 테이블이 있었다고? 유후! 어, 완전 좋은데? 게이드. 아싸.
잘 됐다.
게이드, 게이드. 오! 선생님. 아, 네, 감사합니다. 아니, 무슨 일이야? 많이 화가 났니?
메뉴판이 너무 무거워.
기분이 많이 안 좋았어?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 진짜 너무 웃기네, 갑자기.
나 당황했어.
<laughs> 저렇게 멀리까지 날려보냈다고?
나 뭐 먹지? 쌀국수 하나 먹고?
<laughs> 아니, 내가 어제 안 그래도 너 스토리를 본 거야.
아, 진짜?
쌀국수 먹고 싶다고.
너 먹고 싶었어, 어제.
그래서 여기 가고 싶었는데 줄이 너무 긴 거야, 아까는.
아, 진짜?
오, 그래서 헉, 뭐야? 이랬는데 지금 딱이지.
골고루 시키자.
아, 그럼, 그럼. 어, 아직 안 하네. 누가 안녕하세요 해서 온 줄.
뭔데?
응, 일로 오라 그래. 일로 오라고 내가 보냈어. 어묵 쌀국수는 뭐야? 헐, 신기한 게 있네.
그러게. 이게 베스트래.
어. 쌀국수 중에? 오. 어.
팟타이랑 쇠고기 쌀국수 하나랑 또 뭐 먹지?
어.
볶음밥?
괜찮지, 좋지. 맞아.
뭐 시킬까요? 우리 시켜도 되나 봐.
너무 배고픈 거야.
오래 걸리니까 오빠 딱 오면은 바로 먹자고.
그래, 그래. 어. 센스 있게 우린 해놓은 거잖아, 맞지?
그럼. 그리고 오빠 잘 먹을 것 같은데?
어, 그럼.
그러니까?
잘 먹을걸? 그 오빠도 동남아 좋아하지 않아?
좋아하지?
<laughs>
네.
자기 늦어서 그냥 다 오케이라 그랬어.
아니, 나는 그게 공문이 온단 말이야. 그래서, 어?
맞아.
어, 신청해볼까 하는데, 원래 담임이면, 어, 못,
강추야, 강추.
눈치가 보여서?
어, 담임이면 못 가게 하거든. 나 이전 학교에서는 담임이라 그런 거 아니야?
반외로 나가는 경우도 있잖아.
교토정원들 있잖아.
음,
그래서 못 가, 섬으로, 고등학교 있는 섬으로 가야, 이제 내가 고등학교 소속이 됐으니까, 거기서 나가게 고등학교 가야, 어, 그렇게 갈라고.
아, 그렇게 놀 수 있다고? 어.
그럼 섬에 한번 갔다 와야 돼?
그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몰라. 언제 갈지 몰라. 안 갈 수도 있어.
근데 오빠는 중학교 잘 맞는데?
맞아. 난 오빠가 중학교 잘 맞는 것 같아.
아니, 고등학교도 가고 싶지.
근데 고등학교 체험해보는 것도 좋아.
다 가고 싶어.
음,
근데 고등학교 오면 진짜 오빠 약간 생기를 잃을 것 같아.
맞아.
재미가 없거든.
요즘도 재미없어, 온라인.
그래도 오빠 뭐 이것저것 많이 하잖아.
맞아. 오빠는 진짜 프로그램을 많이 짜서 막 뭐 이것저것 많이 하잖아.
고등학교 애들이랑 뭐 하자고 하면 진짜 안 해. 아무것도 새끼들이 진짜. 우리 뭐 할까? 이러면은 아니요. 수업이나 하시죠.
왜 애들이랑 잘 놀더만, 아, 그 블로, 뽀블로그에서, 어,
그래. 뽀블로그에서 더 요즘 업로드 안 하더라고.
그게 노는 거야. 응?
업무를 안 한다고?
업로드를 안 한다고, 업로드.
아, 업로드?
너가 음치야.
업무하는 건 안 보여줬어.
이제 이 부장님이시잖아요. 신규가 막 구십 년생이 온다 이런 신규면 어떡할래? 아, 근데 오빠는 잘 받아주겠다.
없어, 신규 없어. 신규 없고, 학교에 신규 없고, 다 나이 드신 분들이 있어.
아, 없어? 음,
그게 걱정이야.
음, 그러게. 그분들 진짜 적응하기 쉽지 않아 보이네.
비리선호 학년이라 언제 나와요, 소설에서.
<laughs>
아, 아직 멀었지.
아직 멀었지. 나 만기 한 번 더 하면 갈 거야.
어, 그거 다 채워야 되는 거야? 음,
오 년 남았어.
안 채우면 벌금 있어.
아니, 아니, 못 나가지, 그냥.
음. 그냥 애초에 신청 자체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구나. 안 되게 하는구나.
음주,
왜?
아이,
그런 범법 그런 거야?
아니, 근데 음주운전을 해서 나간 사람이 너무 좋은 데를 가더라고.
음. 음.
그치? 우리는 되게 안 좋은 데로 갈 것 같잖아. 근데 더 좋은 데로 가더라.
다른 지역으로만 보내는 거네.
음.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
이거, 이 대화에서 대체 뭐가 건져낼 수 있는데,
이 대화에서 뭘 건질 수 있냐고?
이런 소소한 어떤
응.
돈 벌어?
돈 버냐고?
구독자 수가 천 명 이상, 구독 시간 만 시간 이상 하면은 돈을 벌 수 있어.
응. 난 돈 못 벌어. 응.
수익 창출 누가 봐?
지인들이?
재미로 하는 거지.
맞아.
신기하다.
애들한테는 공개 안 하려고.
찍고 편집하고 하면 재밌잖아.
응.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
시간이 오래 걸려서 하루 종일 걸릴 수 있어.
맞아. 일단 일 차적으로 영상 딱 소스 깔고 그 영상 컷 편집하는 것만 해도 하루 반나절 이상이야.
아니, 뭐, 책 내지 않았어, 책?
어, 맞아. 이제 나와.
나와?
이월 초에 나와서 너무 힘들어.
너 교육학이야?
아니, 지금 전공.
전공이잖아.
그 전공이야? 구경해야겠다.
아주 멋진 사람이야. 우리 중에 제일 바빠.
그러니까.
응. 제일 활동적이야. 그래서 그런데.
피곤하지.
에?
왜 인생들을 그렇게 사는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그거거든.
본인 얘기해요?
대학원 졸업했어.
나 올해 이제 하려고.
됐어.
드디어.
나 대학원 안 갔어.
헉?
진짜?
어디?
아니, 그냥, 그냥 교육대학원 갔어. 그냥 편하게.
어디? 아, 중앙대 갔구나.
어. 왜 근데? 왜 갑자기?
갔다 와서 공부 좀 해야겠다 싶어서. 다 잊어버렸어.
근데 진짜 이제 그만큼도 나는 지금 이제 기억을 못 하는 거야. 중학교
음, 그것도
맞아.
입학해서.
나도 어려워졌어.
어려워, 이제.
잘 모르겠어.
응. 올해 한 학기만 더 휴학하고 그때 논문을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하려고. 안 그러면 제적당 안 돼.
이렇게. 활용다, 활용.
그러니까 파견 영국 가냐고. 이 사람 진짜 자꾸.
공부를 좀 해서.
아니 나오냐고. 뭐가 없던데 영국은. 나 파견도 맨날 보잖아. 공부 보면.
인가?
어 진짜 열- 개 열심히 봐. 근데 거의 주로 일단 수학과. 수학 영어. 아니면 그런 곳에 원장을 뽑아. 아, 내가 원장 될 건 아니잖아, 아직? 연차도 없어서 못 써. 그만큼 못 써.
수학과 선생님이 들어오셨는데 너무 열정맨인 거야.
응, 응,
근데 이번에 봤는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는지, 뭐 예를 들어 우리 학- 우리 반에 철학과를 가고 싶은 애가 있는데 뭐 삶과 죽음의 관계를 인간이 인간이 죽을 수 어, 뭐 어떤 상황에서 죽을 수 있는 확률을, 그 과목이 확률 관계였거든.
응, 응.
확률을 뭐 대입을 해서 공식을 유추- 유추하는 방법을 뭐 연구했다 뭐 이런 식으로 써놓은 거야.
헐.
내가 어 진짜 잘 썼다.
음. 근데 진짜 수준이 다르다.
그죠.
우리 중학교 애들은 수학을 수행평가를 해도 거의 그런 거거든. 밖에 나가서 <laughs> 건물 막 이렇게 대충 이거 기- 그림자로 빗변 이런 거 재고.
귤껍질 건너기 이런 거.
우리 애들은 이번에 거의 논문 썼어. 국어에서, 국어 수행평가에서.
내가 좀 풀어줄 수 있어, 수학.
머리 풀어줘?
중이 정도. 야, 일 차 함수도 모르냐? 내가 장난쳐.
난 수학 다 몰라. 다 까먹었어.
나도 몰라. 야, 나한테 수학 물어보지 마. 나 국어야. 이러고.
중삼부터 묻지 말라고. 이 차 함수는 어려워.
중삼 거 어려워.
어려워.
곡선이 휘어지는 순간부터는 어려워.
나 무슨 수업 못 곡선이 휘어지는 순간부터 어렵다고?
곡선이 휘어져.
애초에 그 좌표 평면을 보고 싶지 않아.
지금 산수도 힘들어.
그럼
야, 산수해서 풀면 어떡해.
계산기가 하지. 내가 아나?
힘들어, 힘들어.
요즘 애들은 밥을 안 줘.
우리도.
우리 계속 급식 나왔어.
해 먹고 별거 다 해먹어.
<laughs>
그렇더라.
시켜 먹고.
그러니까. 다 해먹더라.
다 해먹고.
난 도시락 그거.
샐러드 엄청 먹었어.
응.
초창에서 샐러드 엄청 먹었어.
맞아. 선생님들 샐러드 엄청 주시더라.
맞아.
오빠 학년부장이랬나?
이 학년.
음.
청년부장도 하고, 자치부도 하고, 인성부도 하고.
뭐 이렇게 다 해?
작잖아. 열세 학급이야.
열세 학급?
토탈.
우리보다 작다. 우리 열네, 열넷이야.
몇 몇이야? 어떻게,
사, 오, 사.
우리도 사, 오.
예, 우리 작, 올해 애들, 작년 애들은 육십 명인데 네 반이었어. 근데 그전엔 다섯 반이었어. 줄인 거야.
할 수 있지.
몇, 몇 명인데 네 반이었다고?
육십 명.
총,
어, 학년이. 내가 도시 속의 시골 학교.
한 반 더 만들 수 있었을 텐데.
음,
아니, 세 반으로 줄여도 할 말이 없어.
할 말은
그 이십 명 시킨대요.
그치.
없지만, 이제 여러 명만 되면 다 되잖아.
경기동 그래?
여기는 인천은 평균이 삼십이야.
아, 진짜?
우린 이십육.
그래서 송도 이런 데 미역 커.
우리 반에 여러 명씩 있어. 일 학년 전문계는.
송도의 신설학교 반이 열여덟 개야. 십팔 반 딸렸어. 아니요. 실시간 하든, 일반 하든, 아무 상관없어.
그 실시간은 무조건 더 늘려라. 막 이런,
올해 우리도 백 퍼센트 할 거야.
그건 그랬어.
백 퍼센트 실시간으로 한다고 이제? 헐,
우리도 다 그랬는데?
헐.
요즘 다 그래.
우리는 그런 얘기 없는데?
그래서 실시간을 하더라고. 아까 안녕 하고 내가 녹화한 거 보여주고, 그러니까 난
근데 실시간이 더 좋아.
음,
녹화한 거 보여주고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끝내.
난 약간 case by case인 것 같아. 수업이 뭐고 어떻게 진행이 되고 막 이런 거에 따라 실시간이 백 퍼센트 되면 내가 뭐가 힘드냐면 내가 한번 실시간을 하는데 우리 반 애들이 다른 과목 수업 실시간이었고 내가 다른 반의 국어 실시간을 하고 있었어. 근데 우리 반 애들이 제대로 못 들어가. 그런데 이 반에도 이 반에도 안 들어간 애들이 있어?
아, 맞아.
그러면 이 반 담임 선생님한테 연락하면서 우리 반 애들한테 연락하고 우리 반 애들 학부모님한테 연락하고 이걸 같이 돌려야 되는 거야.
수업을 하면서.
어,
그래서 고등학교는 아예 접속하고 나가질 않아.
힘들지?
교실로 들어가.
뭐가 아,
그래서 애들 그거 화면 여중이니까 그래. 그래서 화면 꺼, 그럼 꺼놨다가 두 시간. 시작해 그럼 화면 다 켜고. 점심시간에 화면 끄고.
아, 그냥 아예 그렇게 해두고 선생님들이 들어가서 거기서 수업을 한다고?
그렇게 하는 학교도 있어.
나쁘지 않은데?
어, 애들 배터리 없다고 할걸?
그럼 애들이 접속이
그러고 나갈걸?
요즘에 거친 학교에서 일하려고?
왜?
그런 소리 하면 나 혼나. 너 학교 와? 그래. 난, 난 답은 하나야. 너 학교 와.
맞아. 이 말 진짜 많이 했어.
나랑 같이 옆에서 같이 해요. 좋잖아.
음,
아침 조회 때 같이 출연하자. 그러면 다들 나보다 일찍 들어.
어, 그럼 잘하더라고, 좀. 근데 그게 한 대여섯 번 되잖아?
아유, 어, 근데 살이 쌓았어. 이제 그런 걸로 살이 쌓았어.
맞아.
그나마 초반에 너무 힘들었어.
아, 진짜. 그치?
너무 힘들었어.
아니, 막판에는 내가 수강생 받은 것도 있지만 애들이 그래도 내가 카톡을 남기든 전화, 내가 그때 왔을 때 그 연락을 어떻게 좀 대라 좀 제발.
음, 맞아.
연락이 안 되는 게 제일 짜증나.
그래서 나한테 무조건 대답, 내 단체방에서 대답 안 해도 되는데 개인방에서 대답 좀 해줘.
어, 맞아.
내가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모르겠다.
음.
그래서 애들 대답 연습을 시켜서 그나마 여덟 시, 아홉 시에라도 그래도 대답하게 했어.
진짜 애걸복걸해야 돼. 봤니? 연락 좀 해줘.
화 안 냈어. 화낸다고 전화로 뭐가 되겠어? 그냥 내가 꼭 해야 돼. 그냥 그러면 돼. 그럼 나와. 그냥 안 되겠다. 이제 나와야겠다. 이 얘기를 엄청 했다, 진짜.
맞아. 그냥 나왔으면 좋겠어, 진짜.
우리 애들 그래서 엄청 많이 나와서 했어. 나와서 하는데 좋아하더라고.
이거는 나오기 전에 다 끝내가지고, 어이구. 예, 이거를 많이 하면 확실히 효과는 있어. 난 효과 있어. 다른 반보다 성적, 출석률은 좋아. 출석률만 좋았어.
우리 반도 출석률 좋았는데 그건 내가 거의 아침부터 끝까지 계속 전화 통화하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보면서 야, 너 뭐 안 들어갔네?
정확하게 얘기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모르겠어.
왜 안 해? 어디 하고 있어? 지금 잤니? 이러면서 계속.
나는 애들이 유급이 될까봐.
어, 그니까.
나 걔네들 아이디를 내가 받아냈어.
고등학교도 그렇겠다.
아, 그렇구나.
아이디랑 비밀번호.
심지어 한 명이 애가 하도 안 들어서 그 반 선생님이 걔네 집 찾아가서 걔네 엄마가 들었을걸?
야, 문이라도 열어줬으면 다행이지. 일 학년 때 문도 안 열어줬대. 집에 갔더니.
대박이다.
나도 이 학년 갈 건데, 올해.
평가 계획 좀 들려줘봐.
평가 계획? 아직 안 썼는데?
공유 좀 하자.
그거 전날까지 쓰는 거 아니야?
그럼 전날에 쓰는 거야.
아이, 업무, 전 업무 담당자로서 불편하구만.
전날에 쓰는 거야.
음, 당일에만 잘 내면 되지.
당연하지. 아니, 당일에 낸다고.
네, 다들 못하신다고 십육 일까지 내라고 그랬거든.
마감일에 잘.
늦을 수도 있죠. 바로 전 업무 갈게. 아, 바로는 안 쳤지.
우리는 담당자가 선생님 다 하셨어요? 이러면 아니요, 전 당연히 안 했죠. 제가 담당자인데 이러면.
맞아. 나도 담당자로서 항상. 전 제가 제일 늦게 내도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맞아.
그게 좋아. 내 맘대로 수정할 수 있어.
응, 응, 응.
시험지도, 원안지도.
맞아. 아니, 같이 들어가는 선생님이랑 일단 협의를 해야 돼서 전반 들어가고 두 시간씩 할 거냐, 아니면 분반에서 네 시간씩 할 거냐.
근데 올해 인사자문위원회에서 같은 업무를 희망하는 사람이 둘인데 연달아 하는 걸 막았어.
응.
갈 수 있었어.
아, 진짜?
어, 그거는 분, 어, 그거 근데 맞는 말이야.
그거 너무 좋다. 연달아서 하는 거.
연달아 하면 안 되지, 원래는. 누가 희망하면 그 사람 우선이야.
우리는,
새로 온 사람.
아, 진짜 우리는 그런 게 있더라고.
좋다.
이 년까지는 학교 업무 효율화를 위해서 이 년까지는 학, 있게 해주고, 이 년 지나면 나가야 돼.